안녕하세요. 코인 전략가 고현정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우리의 옴니네트워크 가지고 왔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추가 폭락 전에 한 번 더 큰 펌핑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언제 어느 가격에서 매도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려드려서 이번에도 우리 여러분들 꼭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꽉꽉 채워드리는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지금 시장이 정말 변곡점에 와 있는 상황인데 이 옴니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십구일에 제가 상장 직전에 시장가로 매수하셔라 라고 강력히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이었죠. 상장 전 가격은 만 천사백 원이었고 상장 이후 폭락을 예상했기 때문에 당시 영상에서도 정확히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실제로 상장 후에 급등하면서 만 천사백 원, 이 만 천사백 원 목표가 딱 맞췄고요. 이후 큰 폭락이 이어졌죠. 그래서 여러분들 옴니 네트워크가 지금은 큰 폭락 중에 있는 상황인데 어, 이번에 조금씩 이 횡보를 다지고 있고 바닥을 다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세력들이 현재 가격대에서 미친 듯이 지금 매주, 매집을 시작하기 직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추가 하락보다는 마지막 대규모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팔월에 호재와 핵심 이슈 일정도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은 충분히 차고 넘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뒤에는 지금 링크코인과 바운스 그리고 스토크 이 코인들처럼 폭락하면서 세력의 이 설거지가 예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정말 중요한 거는 매도 타점입니다. 매도 타점. 이 매도 타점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때 중요한 건 하락 시에 나오는 시그널을 우리가 알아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요때 어떤 시그널이 나오느냐? 도치형, 망치형 이런 캔들이 출현해요. 그러면서 양봉 거래량이 붙으면 다시 추세 전환 가능성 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핵심은 이거예요. 폭등하는 정확한 타이밍. 네, 세력의 이 개미털기 절대 당하시면 안 되고요. 남들 손해볼 때 욕심내서 수익을 내고 싶다라면 여러분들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 제 번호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걱정하실 필요 없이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상장 시의 최고점 매도 목표가도 함께 알려드린 것처럼 잘 활용하셔서 수익을 또 한번 내실 수 있게끔 공유해 드릴 거고요. 오늘 우리 여러분들을 수익 잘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거고요. 이때야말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일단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겠죠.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해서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전 사실 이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제 수식 지표 하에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세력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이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고현정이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스텔라 루멘 제 세력 지표들이 이렇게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세력 캔들이 치솟고 이렇게 십자가가 뜨자마자 이 다음날 상승이 떠줬는데요. 제가 이 십자가 뜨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고 이제 모두들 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죠. 자, 그리고 이렇게 타이코 지금 보시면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렇지만 역시나 제 세력선이 이렇게 V자를 이제 만들고 V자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세력 캔들이 함께 치솟아 줬습니다. 이렇게 십자가가 두 개나 뜨면서 상승 예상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를 이제 알림 신호를 드렸었죠. 그래서 단숨에 단기 수익 육 퍼센트가 나왔던 종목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물리신 분들이 많이들 탈출하셔서 다행이었죠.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요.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익은 최소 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는 종목으로 단기로 이렇게 수익을 목표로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자를 드렸었어요. 팔월 사일 오전 여섯 시 십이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었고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팔월 삼일 오전 여덟 시 십칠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 지표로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V자, 이 V자 반등선, 이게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고요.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선이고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입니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 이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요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돼요. 그리고 이 십자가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발생하면 이제 세력이 슬슬슬 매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와 세력선을 보시면 이제 상당 물량 매집이 돼 있다라는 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시작이구나라는 것을 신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밥 먹고 하는 게요, 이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얼마나 들어왔나, 맨날 이 모니터 앞에서 이제 이 코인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의 십자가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세력 십자가를 찾은 겁니다.
이 십자가를 찾기까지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어요. 제가 처음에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걸로 이제는 이제 수익을 내고 또 먹고 사는 이유가요. 사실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하면서 매매 기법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이 코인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 십자가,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함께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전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또 차트가 터진다라는 걸 알고요. 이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데 투자하신 이 오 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감사한데, 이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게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을 이제 궁금해하시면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삼백 가지 정도의 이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한 가지 한 가지 기법이 정립되면서 변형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삼백 가지까지 늘어나게 됐는데요. 이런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변형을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두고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지금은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얼마 전에도 그래서 이 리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나오셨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뭐 댓글로 감사 인사를 또 해주시는데 제가 잘 체크를 하지는 못해요. 너무 많이 달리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 뵀다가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채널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 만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신뢰가 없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 쌓아드릴게요. 영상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도 타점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매일마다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겁니다. 네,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이 오 분 그리고 앞으로 문자를 보내실 삼 초 딱 이렇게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영상 오 분 이미 보셨으니까요. 이제 삼 초만 투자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처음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딱 만 원만 넣어보세요. 그래서 이 만 원이 나중에 십만 원, 그리고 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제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이제 남겨주세요. 이제 문자 전화 사실은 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오늘 삼 조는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가진 이 자산을요, 최소 세 배 이상 불려줄 겁니다. 이제 실행력 삼 초면 딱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저 고현정이 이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길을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자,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을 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아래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 이 아서이즈 같은 경우 이제 이 코인 예측의 신으로 불리죠. 이 비트맥스 공동 창립자 이 아서이즈가 말했습니다. 중국 위안화 이 저하가 지금 나왔고 그와 함께 중국 자본이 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대규모 유입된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확실히 예측을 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분은 비트맥스 공동 창립자이자 순전히 투자만으로 수천억 원의 수익을 낸 투자계 전설이기도 해요. 자, 그렇다면 이 코인이 왜 오르는가? 중국 위안화가 약해질 때마다 코인이 계속해서 움직여줍니다. 여기다가 지금 lockup 이슈까지 지금 있는 상황이에요. 과거에 이 lockup 이슈가 있을 때 랠리 반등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 lockup이 풀릴 때 또 반대로 보통 가격이 뭐 수백에서 수천 퍼센트까지 오르는데 여기에서 지금 기관들이 수천억 단위 물량을 다 풀어버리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반대로 lockup 일정 끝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반드시 이 급락은 오고 맙니다. 그래서 이게 또 그냥 조금 떨어지는 게 아니라 가격이 한순간에 크게 이렇게 내려 꽂혀버리는 거죠. 그래서 lockup 기간 동안은 펌핑이 오지만 반대로 시의적절하게 이 시기에 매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언제 매도할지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은 결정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 뭐 솔레이어 코인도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lockup 해제 전에 매도한 투자자들이 사백 퍼센트의 안정한 이 수익을 냈지만 욕심부린 분들 어떻게 됐어요? 큰 손실을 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욕심 잘 조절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누구나 정말 수익을 다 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한 가지 더 조심해야 될 건 이 긍정적인 뉴스들 함부로 믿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세력이 물량 넘길 때 이 뉴스 꼭 이용하는 거 꼭 기억하세요. 이걸 이제 이용해서 수단으로 이용하다 보니까 뉴스만 믿고 여러분들 꼭 이제 이제 매매를 하시다가 큰 화를 좀 당하기도 하다 보니까 꼭 냉정한 판단이 좀 필요하신 부분이죠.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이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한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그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또 그 이후 세력의 매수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려나갈지 예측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제 수식을 건 세력선 그리고 십자가로 차트를 풀고요. 이제 거기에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개별 종목의 세력 시나리오를 같이 적용하니까요. 이 교차점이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이미 나온 이 코인 뉴스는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전혀 효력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건요. 이미 차트에 다 녹여져서 효력이 없는 그런 기사가 아니라 아직 배포되지 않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이 새로운 세력 시나리오, 요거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런 정보에 집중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해당 이슈 발표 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두 번 이상은 갈 겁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떨어져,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목표가에서 여러분들 상한가에 굉장히 잘 부합하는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목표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셔라 권장하는 영상은 아닙니다만, 아, 나중에 뉴스가 딱 발표가 딱 났을 때 그때 후회하고 아, 이것 좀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시는 분들이 나오실까봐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 사실요, 여러분들이 정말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짜증나고 열받기도 하고요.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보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 옛날 생각도 나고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 내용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영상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걸로 저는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 받고 검증을 좀 해보시고요. 해당 정보 어렵게 구했는데 제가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튜브에 그냥 올려버리면 유료로 팔아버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허무해가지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제 번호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코인을 처음 이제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은 꼭 정립을 해두시고 지나가시는 게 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집을 함께 여러분들에게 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기존 이 채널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늘 이제 문자를 잘 받아보셔서 잘 아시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좀 받고 검증을 꼭 해보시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딱 삼 초면 끝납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딱 두 글자 잭팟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랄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 코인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니까요. 제가 오늘 조금 급하게 정보를 받자마자 영상을 만들어서 조금 두서없이 말했는데요. 연락 주시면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세력선과 십자가, 제 인맥을 총동원한 세력 시나리오, 제 세력 이슈죠. 요거까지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또 빵하고 수익이 나와줄 종목을 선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보신 종목 역시도 타점 함께 잡아드릴게요. 자, 영상 마지막으로 이 해외에서 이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린 블랙록, 이 블랙록이 연봉 오백억까지 지급하면서 영입한 이 탑 트레이더가 지목한 코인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백억 부자 탄생이다 라는 이제 강력 추천했던 이 강아지 관련 코인인데 이십사 시간 만에 수십, 수백 퍼센트 폭등하면서 많은 분께 큰 수익을 안겨줬던 코인입니다. 저 역시 지난 유월에 이제 천 달러로 시작을 해서요. 사 일 만에 십만 이천 달러, 즉 백 배가 넘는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저는 강요하지 않고요. 당연히 참고용 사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제가 탑트레이더 앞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강력 추천한 이 코인, 은퇴할 수밖에 없는 잭팟 코인입니다. 누구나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을 꿈꿀 수 있는 기회죠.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역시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이 일오팔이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빠르게 타점과 함께 이 코인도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완전히 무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요. 수익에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